강호사시가 봅시다. 야, 강호사시가는 가장 대표적인 겁니다. 강호라고 하는 거 많이 쓰이는 단어니까 요거 정도는 그냥 알아두세요. 앞으로도 계속 쓸 거니까. 야, 이게 강 더하기 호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결과적으로 무슨 얘기냐면 수많은 자연물 중에 일부죠. 자연물 중에 두 개를 가지고 그냥 자연 전체를 대표하는 거야. 괜찮습니까? 자연을 대표하는 은유적 표현이라고 애초에 그냥 얘기해 버린다고. 은유적 표현. 괜찮습니까? 그래서 그냥 결과적으로 강호는 자연이다. 자연이다. 라고 의미 그냥 바로 연결하셔도 됩니다, 이제. 괜찮죠? 그러니까 무지성으로 외우지 마시고요. 강호를 왜 자연이라고 이야기하느냐. 요거죠. 그 다음에 사시가라고 하는 거 이제 사계절 얘기하는 거예요. 사계절. 그러다 보니까 이 작품 강호에서 사시의 노래를 부르는 거니까 이 작품의 특징이 하나가 나오죠. 계절의 변화가 있다는 거. 됐죠? 계절의 변화에 따른 시상전개가 보인다 라는 점. 그래서 본문에 내가 일부러 나눠놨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다 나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주의할 사항이 뭐냐면, 자, 계절의 변화 있어요. 그 다음에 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야, 시상전개라고 하는 말 어렵게 접근하실 필요 없죠. 그냥 시가 전개된다고, 시를 썼다고 그렇게. 근데 이제 여기다가 너네한테 이상한 말 덧붙여요. 무슨 말 덧붙여? 계절의 변화에 따라 화자의 중심 정서가 변화한다. 또는 태도가 변화한다. 이건 틀린 말이라고요. 됐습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잡고 가셔야 되는 게 강호사시가라고 하는 작품 안에 화자가 느끼는 중심 정서는 자연에서의 즐거움. 됐어요? 그 다음에 플러스 미리 정리하고 가는 거야. 느끼는 흥겨움, 만족감. 됐죠? 플러스 임금의 은혜에 대한 감사. 이거면 이거 이제 우리 두 글자로 줄이죠. 임금의 은혜에 대해 감사한다. 임금님 감사해요. 임금님 고마워요. 임금님 사랑합니다. 그렇죠. 이게 연군이죠. 됐죠? 이게 연군 또는 뭐 연군 지정해도 되고요. 어차피 같은 말이니까. 그러니까 이 중심 정서는 변하지 않아요. 됐습니까?
됐죠? 구조적인 특징 하나만 체크하고 들어가 볼까? 그냥 구조상으로 보자면 뭐가 있냐면 강호에 뭐가 드니로 시작하거든요. 강호에 봄이 드니, 강호에 여름이 드니, 강호에 가을이 드니, 강호에 겨울이 드니. 그리고 마지막에 역구는 이셨다로 끝나요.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구조가 반복된다라는 거. 통사 구조가 반복된다. 됐죠? 운율감과 더불어서 정서 심하죠, 뭐. 됐죠? 괜찮니? 그러니까 기본 틀 잡고 들어갈 만한 요소들이 이런 게 있다 라는 거 정도 일단 체크해 두시면 되겠고요. 현대어는 여러분들 당연히 읽으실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시험지에는 당연히 원문만 줘요. 그거를 현대어로 바꿔서 이해하는 건 우리 개개인의 몫이 된다. 됐죠? 갑시다. 강호의 봄이 드니, 첫 번째 봄이라고 하는 계절 나오죠. 봄이 되니 미친 흥이 절로 난다. 흥이에요. 흥, 흥, 흥이라고 하는 거. 화자의 정서죠? 직접적으로 제시했네요. 흥겨움. 괜찮습니까? 자, 요런 흥겨움, 자연에서 느끼는 흥겨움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우리는 여기 자연 친화적 태도 이런 말 나오죠? 괜찮습니까? 물아일체의 태도 뭐 이런 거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괜찮나요? 자, 그때 탁류궤변에 금린어 안주로다. 한자로 막 주절주절 써있는데 어렵게 접근하지 맙시다. 탁류궤변이라고 하는 거는 시냇가에 앉아서 탁주를 마시는 거예요. 탁주. 여러분들 잘 모르는 분야죠. 전통주에서 옛날 조선시대 먹었던 술들 중에서 맑은 술은 고급 술이고 탁한 술 있잖아. 뿌연 거, 막걸리 같은 거, 이런 거는 되게 싸구려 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얘는 지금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시냇가에 앉아서 탁주를 마신다라고 얘기한 거야. 값싼 술을 마시고, 됐죠? 쉽게 갈게요. 시냇가에서 값싼 술 플러스 두 번째 금린어 안주라고 얘기했죠. 금린어 안주, 물고기 안주입니다. 물고기 안주. 그럼 이것도 그러면은 뭐 비싼 음식이 아니라 괜찮죠? 그냥 싸구려 술에 싸구려 음식 먹는 거잖아. 이거 두 개 더하면 싸구려는 맞아요. 근데 우리 늘 얘기하잖아. 이런 시를 쓰는 인간들이 진짜로 거지라서 싼 술에 싼 안주를 먹는 게 아니라고. 난 이거면 만족한다라는 그 안빈낙도 안분지족 이거라고. 소박한 삶의 태도가 드러나는 거. 그리고 그래 고사성어 당연히 잡고 가셔야 됩니다. 안분지족, 안빈낙도. 그렇죠? 요걸 드러내는 소재인 거야, 지금 두 가지. 탁류궤변, 금린어. 괜찮습니까? 그렇죠? 마지막, 이 몸이 한가함도. 됐죠? 한가하다라고 하는 말 나왔네요. 이게 지금 화자. 한가하다. 우리 이렇게 한가롭게 지내는 거를 고사성어로 얘기하는 거 있어요. 유. 유로 시작하는 고사성어 하나 있어요. 유유자적한 삶이죠. 괜찮습니까? 내가 이렇게 한가롭게 지내는 것도 마지막에 역구는 이셨다. 역구는에다가 몇 줄 하나 쳐둘게요. 역구는 역시나 군주의 은혜다. 이렇게 직역하시면 돼요. 역시나 군주의 은혜다. 그럼 결국 이게 뭐라고? 임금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이잖아. 내가 지금 자연에서 이렇게 한가롭고 흥겹게 지낼 수 있는 거 우리 임금님 덕분이다. 연군의 마음이 드러나는 거죠. 됐습니까? 역구는 이제 매 연마다 반복되는데 첫 번째 연에서만 정리하고 그냥 넘어갈게요. 다음 여름으로 넘어갑시다. 여름. 강호에 여름이 드니 똑같아요. 여름이 되니까 초당에 일이 없다. 여기서 말하는 초당이라고 하는 거, 뭐 이것도 굳이 짚고 넘어가는 경우 있어요. 그 으리으리한 기와집 말고 그냥 자그맣게 지은 초가집 같은 거를 초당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요것도 엄밀히 따지면 뭘까? 그래, 이것도 안분지족 될 수 있는 거지. 괜찮습니까? 일이 없다. 한가로움 다시 한번 얘기 나오는 거예요. 자, 여름에 한가롭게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중장 내려갈게요. 유신한 강파는, 자, 유신, 신의가 있는, 의리가 있는, 뭐 요 정도로 직역을 하거든요. 강 파도가, 됐죠? 강에서 이렇게 물결 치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강물결이 보내는 것이 바람이로다. 괜찮습니까? 그럼 중장에서 우리가 주목할 거는 뭐가 있냐면은 첫 번째, 유신한 강파라고 하는 요 지점 있죠. 요 지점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신의가 있다, 의리가 있다는 보통 사람한테만 쓰는 표현이란 말이야. 근데 강바람이 의리가 있다라고 얘기한 건 의인화해줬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연물을 의인화했음. 요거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 있어요.
결국 중요한 건 뭐? 바람이 분다가 중요한 거야, 지금. 바람이 분다. 그래서 그냥 여기는 그냥 의미로 의역해서 넘어갈게요. 여름에 한가하게 지내면서 바람이 불어. 얼마나 좋아. 괜찮습니까? 여름철을 시원하게 보내고 있어요. 됐죠? 그냥 이건 그냥 장면에 대한 부가적인 설명이야. 우리의 이해를 돕기 위한. 그러면 결국 마지막 내가 서늘하옴도, 서늘하게 지내는 것도 괜찮습니까? 내가 이렇게 서늘하게 지낼 수 있는 것도 역군은 이셨다. 괜찮죠? 역시나 임금의 은혜 덕분이다 라고 하는 거. 괜찮습니까? 야, 여기서 참고로 우리 이번에는 시조만 문학적으로 접근하자면은 상관이 없는데 요런 거 중세국어로 분석하실 수도 있어야 돼요. 서늘, 하, 옴이잖아. 옴 들어가 있잖아. 괜찮습니까? 이거 명사형 어미 옴 여기 썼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문학 작품에다가 중세국어 문제 낼 수도 있어요. 가능성은 있습니다. 항상 열려 있어요. 물론 우리들 학교에서 그렇게 막 밀어붙이던 스타일의 문제는 아니긴 해. 근데 모르는 거잖아. 이번엔 또 냈을지. 그죠? 그래서 가능성은 있다. 자, 내려가서 가을 갑시다. 가을. 강호에 가을이 드니 고기마다 살쪄 있다. 여기만 체크할게요. 고기마다 살쪄 있다. 살쪘대잖아. 풍요로움. 그죠? 괜찮습니까? 가을의 계절감으로 가장 대표적인 거죠. 천고마비 뭐 이런 얘기 하잖아. 그렇죠? 그때 소정 나와요. 소정. 작은 배라고 생각합시다. 작은 배에 그물을 실어서 흐르게 띄워 던져두고. 다시 한번. 작은 배에 그물을 실어서 흐르게 띄워 던져두고. 괜찮습니까? 여기서 그럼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거. 고기 잡으러 간 거잖아. 됐죠? 그러니까 그물 던졌다고 했으니까 고기 잡는 것까지는 여러분들이 납득을 해요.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우리는 이제 선비가 될 수 없는 몸인 거야. 고기를 잡으면 뭐 할 거라고 생각해? 그렇지, 먹어야지, 갖다 팔아야지, 뭐 이런 얘기 하잖아. 얘는 아니야. 얘는 아닙니다. 뭐라고 얘기한 거야? 흐르게 띄워 던졌대잖아. 그러니까 고기 그물을 던져놓긴 했으나 이걸 가지고 막 고기를 잡는 게 목적이 아니라고. 됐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낚시도 마찬가지예요. 낚시, 이런 고기잡이 하는 행동들 전부 다 그냥 자연을 즐기는 태도예요.
여유로운 자연, 그러니까 이렇게 하자. 자연에서의 여유로운 삶. 됐습니까? 고기를 많이 잡는 게 목적이 아니야. 됐나요? 하나만 덧붙여 볼까? 생계수단 이런 것도 아닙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얘네들한테 고기잡이는 레저예요. 그냥 취미생활이야. 그냥 잡히면 잡히는 대로, 말면 마는 대로, 그냥 배 띄워놓고 거기서 자연을 즐기는 그게 중심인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 몸이 소일하는 거, 소일하다도 역시나 한가로운 겁니다. 이 몸이 한가로움도 역구는 이셨다. 얘기 나오는 거죠. 괜찮습니까? 가을 별 문제 없죠? 가을에서 이게 지금 맘대로 해석해가지고 아, 화자 고기잡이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구나, 가난한 삶을 살아가고 있구나, 이런 거 절대 아니에요. 되죠? 마지막 겨울 갑니다. 강호에 겨울이 되니 눈 깊이 자이 남다. 요거는 현대어 제대로 읽으실 수 있어야 됩니다. 눈의 깊이가 한자가 넘는구나. 여기서 말하는 한자는 옛날에 그 길이 단위예요. 몇 센치 뭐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으로 따지면. 됐죠? 옛날 한자가 대략 11cm라 그랬나? 아무튼 나 정확히는 지금 까먹었는데 아무튼 눈이 쌓였다 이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때 삿갓 동그라미, 누역 동그라미. 삿갓을 비스듬히 쓰고 누역으로 옷을 삼아. 이렇게 되거든요. 자, 삿갓과 누역이라고 하는 거 둘 다 의미하는 바가 똑같습니다. 삿갓이라고 하는 원래 양반들은 이때 당시에 원래 갓 써요. 그냥 갓. 갓은 고급 모자인 거고 삿갓은 싸구려 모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됐지? 그 다음에 양반들은 옛날에 비단 옷 입었잖아. 비단 도포 입어야 되잖아. 근데 이거 지금 누역이라고 하는 거 짚으로 만든 거예요. 짚으로 만든. 그러니까 눈 오거나 비 오거나 할 때 그 짚으로 만든 그 싸구려 비옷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시잖아요. 요렇게 생겨먹은 옛날 사람들 보면 이렇게 막 짚으로 된 옷 이렇게 두르고 다니고 요런 모습으로 막 밖에 돌아다니잖아. 뭐겠어? 나는 이거면 충분하다고. 비단 모자에 비단 옷 필요 없다고. 안분지족이죠, 여기도? 그렇죠. 안분지족의 태도. 괜찮습니까? 이 작품에 그러면 안분지족의 태도가 드러나는 시어들을 종합할 수 있겠죠. 싹 다 종합해서 묶어 놓으시면 와 다른 거 이렇게 분리해낼 수도 있겠죠? 괜찮습니까? 넘어가도 되겠어? 마지막, 이 몸이 춥지 않은 것도 역분은 이셨다. 괜찮죠? 나 우리 임금님 덕분에 겨울에 춥지 않게 지내고 있다. 자연에서의 만족감이라고 하는 태도, 그리고 임금에 대한 감사함이라고 하는 태도 변하지 않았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만 변했지. 됐죠? 요 정도 내용 정리하시면 됩니다. 강호사시가 작품 자체가 그렇게 뭐 어렵진 않아요. 됐습니까? 자, 다음. 십년을 경영하여라고 하는 작품도 똑같아서 그래요. 십년을 경영하여도 똑같습니다. 자, 십년을 경영하여 초려한간 동그라미 칠게요. 이게 이제 텍스트에 따라서 초려 3간인 경우도 있어요. 초려 한간은 한 칸짜리 초가집이고 초려 3간은 세 칸짜리 초가집이고 어쨌든 중요한 거는 초가집이지. 초가집을 지었다. 여러분들의 응용력을 한번 봅시다. 초가집이라고. 그렇지. 얘가 그지라서 기와집 못 짓는 게 아니잖아. 소박한 삶의 태도죠.
진짜 멋짐을 소박한 삶의
그런 작품은 따로 정해져 있어요. 네. 이런 작품에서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조에서는 그런 거 잘 안 써요. 시조에서는. 나중에 이건 그냥 약간 여담인데 나중에 너네 가사 알죠? 가사. 뭐 상춘곡이나 이런 긴 거 있잖아. 그러니까 나중에 조선 후기에 가가지고 진짜로 가난해진 양반들이 쓴 가사도 있어요. 그런 가사는 진짜 좀 이렇게 구질구질해요. 막 밥 빌어먹으러 다니고 막 이런 것도 나와요. 내가 양반인데 이건 꿈일 거야 막 이런 내용 나와요, 진짜로. 이건 꿈일 거야 막 이런 거 나오고. 어쨌든 안분지조. 됐죠? 그럼 우리 강호사시가 아까 우리 최소 4개 있었잖아.
네.
상료궤변, 금린어, 삿갓, 누역, 초려한간 똑같다니까? 됐죠? 자, 지어냈어요. 그때 반칸은 바람, 됐죠? 반칸은 바람이요. 반칸은 명월이라. 괜찮죠? 이것도 글에 따라 그냥 한 칸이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한 칸이나 반 칸이나 뭐. 됐죠? 자, 뭐랑 중요한 건 뭐야? 바람에게 절반 나눠주고 또 절반은 달에게 나눠준다고. 그러면 결국 나는 바람과 달과 함께 한 집에서 사는 거잖아. 이걸 뭐라고 해요, 우리는? 물아일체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밖에 없는데 방칸에 바람을
그리고 이제 또 이과처럼 또 들어가죠, 또. 어? 너 바람한테 방 내줬다고 니 못 들어가? 어? 집에 바람 들어온다고 너 못 들어가? 아니잖아. 집에 달빛 들어온다고 너 못 들어가? 어디서 이과생처럼 굴어? <laughs> 어? 됐죠? 물아일체. 괜찮죠? 자연 친화도 똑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 강산. 여기도 동그라미 하셔야겠죠? 강산. 이것도 자연이니까. 강과 산은 들일 데가 없으니 둘러두고 보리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됐죠? 그럼 여기서 이런 얘기하기도 해요. 강과 산을 집 주변에 둘러놓겠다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집에 방에다가 이렇게 둘러놓는 병풍에 비유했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강산을 병풍에 비유했다. 괜찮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 역시나 이것도 자연과 어우러져 사는 삶의 태도인 거라고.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바람과 달과 강과 산 함께 어울려서 둘러놓고 살겠다. 소박하게. 괜찮습니까? 십년을 경영하여 이거는 워낙 유명한 작품이어가지고요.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이런 것 때문에 내신 대비 들어가기 직전에 정규 타임에 한 타임이었지만 그래도 억지로 억지로라도 고전시들을 좀 두루두루 본 거예요. 여기에 정서나 태도 연계되는 작품들은 얼마든지 물어볼 수 있어요. 다른 작품들 많으니까. 과장 조금 보태서 시조가, 이 세상에 있는 시조가 만약에 100편이다 라고 하면 과장 조금 보태서 50편은 자연친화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정도로 많아요. 그렇지? 되게 중요한 주제니까, 중요한 정서 태도니까 잘 정리해 두세요. 오케이? 요 정도 내용 두 작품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